네, 무시동 인버터, 네, 배터리 인버터라 그러죠. 자, 먼저 고장 증상을 먼저 보도록 하시죠. 네, 스위치를 켜게 되면 전압이 나오려다가 네, 이렇게 해서 다시 떨어지고 나오려다 떨어지고 사이렌처럼 이런 증상입니다. 아, 왜 그럴까요? 네, 당연히 고장나서 그렇습니다. 네, 이 고장을 고쳐달라고 네, 급하다고 버스편으로 보내셨네요. 자, 먼저 분해 들어갑니다. 네, 분리를 해서 점검을 해보니까 네, 손봐야 할 일들이 좀 많이 있네요. 일단 밑면 살펴보는 중이죠. 네, 본 동영상은 네, 기술적 가치를 배제한 네, 고객님과 소통하는 네, 수리 후기 동영상입니다. 네, 수리를 마치고 전원을 인가한 뒤에 동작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인가한 뒤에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쪽 연결한 쪽에 전압이 나와야 되겠죠. 네, 아까 고장 증상을 살짝 생각을 해보시면 삐 소리 나고 켜질라다가 꺼지고 전압이 올라다 내리고 네, 그런 증상이 있었는데 네, 출력 전압이 이백이십육 볼트, 네, 저쪽에 네, 기, 계기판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따른 파형을 어떻게 나오는지 네, 스코프를 가지고 출력 파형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형을 살짝 찍고 어, 세팅이 좀 안 돼 있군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도 세팅을 또 맞춰야 되겠죠. 출력 파형이 맞춰야 되니까 이거를 타임 베이스를 가지고 nanosec에서 microsec, millisec로 설정을 바꿨습니다. 오 밀리세컨드인데요. 네. 이제 설정이 끝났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이걸 살짝 조심해서 되면은 네, 파형이 잘 나오네요. 저걸 우리가 보통 정현파, 네, 사인파 이렇게 부르고 있죠. 헬스는 육십 점 일 헬스, 네, 육십 헬스라는 뜻이죠. 잘 나오네요. 자, 그럼 다시 한번 껐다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꺼졌고요. 자, 켜봅니다. 이백이십오 볼트, 네, 잘 나오네요. 네, 껐다 켜지면 안 켜진다는 네, 그런 확인이 있어서 다시 한번 껐다 켜니까 잘 나옵니다. 파형 한번 더 보실까요? 어, 자, 이렇게 살짝 찍고 되면은 네, 예쁘게 잘 나오네요. 파형이 정현파가 흔들림 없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출력 파형이. 네, 이상으로 인버터 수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